Go! 아빠 무서워.
할 수 있다!
아빠 무서워요.
할 수 있어요. 와보세요.
아, 목이 있어.
모기 어딨어? 번개 파워 한번 날려줘.
근데 파워!
Yes. 번개 파워 자 가! 아빠가 쫓았어. 잘했지? 모기 저리 가! 그랬지 아빠가? 아무튼 슝 갔잖아.
아빠 무서워.
내려줄까요?
네.
이리 오세요. 아빠 안아줄게요. 이거 먹고 내려오세요.
이거 내 건데.
괜찮아. 한 번만 빌려주지 뭐.
엄마 보여?
한 번만 빌려주자.
응. 무서워, 아빠.
다현이 지금 안 하니까 떨어진다, 떨어진다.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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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
다 먹고, 다 먹고. 다 먹고 해, 이거 손. 어쩔 거야. 그거 다 먹고, 다 먹고. 들어줘? 먹으면, 먹어도 돼, 아빠?
안 돼.
다현아, 이거 먹어도 돼, 아빠?
안 돼.